지금 다시 21선 위로 변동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고요. 앞부분에서의 어떤 거래량만큼 형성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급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2020년 12월 28일. 자, 올해도 이제 주식 영업일이 이제 3일 남았습니다. 오늘 마무리가 됐으니까 이틀 남았네요. 자, 알파프로입니다. 자, 오늘 시장은 아무래도 배당락에 대한 개인들의 매물이 좀 나오면서 시장이 조금 오후장에 혼조 양상을 좀 보였습니다. 자, JP 모건 헬스케어 conference call이 다음 달 11일부터 나흘간 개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참가하는 제약 바이오 업체 중에서 좀 변동성이 나올 수 있는 종목 안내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지금 제약 바이오 오늘 차익 매물들이 나왔지만 아무래도 영국발 바이러스 변이가 이제 국내에 또 전파 여부, 그리고 셀트리온의 어떤 치료제 이제 조건부 허가를 이제 앞두고 있어서 그와 관련돼서 제약 바이오에 대한 투자 심리가 다시 살아날 수 있을지 정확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제 제약 바이오 과연 반등이 가능하겠냐? 물론 반등 가능한 종목, 숨겨진 종목 영상 마지막에 공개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십시오. 자, 연초부터 해서 아무래도 이제 JP 모건 헬스케어 conference call conference에 이제 참가하는 제약 바이오들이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중에 이중항체 전문 기업인 에이비엘바이오 오늘 5.6% 상승을 했는데요. 오늘 이제 공식적으로 참가한다, 초청을 받아서 참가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에이비엘바이오는 아무래도 이제 혈액 내관문 관련해 가지고 혈액 그 뇌관문의 투과율을 높이는 이제 이중항체 플랫폼을 이용해서 파킨슨병이나 치료제를 이제 집중 개발하는데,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다양한 이제 제약 바이오의 플랫폼을 이제 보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특히 이 마이크로바이옴 관련돼서 최근에 이슈가 좀 되고 있고요. 특히 파킨슨병이나 치매 이러한 부분들이 향후에는 임상실험에서 좋은 결과가 나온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강한 흐름을 나타낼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 그러한 흐름들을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에이비엘바이오 일단 뭐 실적은 뭐 좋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제 이럴 경우에 재무 비율을 들어가 보시면 재무 비율이 부채 비율이 다행히 10% 미만이네요. 유보율이 일단 한 300%는 있긴 하지만 이러한 종목들은 아무래도 주가가 상승하면 임상실험에 대한 재원을 확보하기 위해서 유상증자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다는 점 명심하고 한번 흐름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보시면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38,300원을 고점 형성한 이후에 변동성이 좀 크게 나왔습니다. 대부분 지금 한 28,000원대에서 35,000, 38,000원대 정도, 그쵸? 이런 변동성이 나오다가 지금 이 추세선 자체가 한번 이탈을 했습니다. 이탈을 해서 자, 22,300원을 형성한 이후에 지금 다시 21선 위로 변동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었고요. 자, 오늘 이전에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일목균형표상의 상단을 이탈하는 부분에서 오늘 조금 강한 흐름이 나왔습니다. 다만 아직도 이 앞부분에서의 어떤 거래량만큼 형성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1차적인 부분, 특히 이 거래량이 이렇게 지속적으로 올라오면서 저점이 계속해서 추가적으로 높아질 것인지에 대한 확인이 좀 필요해 보이는 종목입니다. 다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21선, 그렇죠? 한 28,500원 선 정도 되겠네요. 1차 지지선은 28,500원 선 정도를 잡으시고 2차 지지선은 26,000원 정도를 잡고서 흐름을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컨퍼런스 콜에서 컨퍼런스에서 만약에 뭐 임상 결과나 아니면 추가적인 어떤 투자 유치가 이루어진다 그러면은 추가적인 어떤 급변동성을 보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인트론바이오. 자, 인트론바이오는 자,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면은 실적이 상반기 3분기까지 굉장히 양호하게 나왔습니다. 뭐 부채 비율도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부채 비율이 낮고 유보율이 한 400% 정도 되긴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종목별 변동성이 좀 커지고 있습니다. 다만 오늘 뭐 공급 계약 관련해서 정정 공시를 하긴 했지만 최근에 외국인들의 어떤 수급적인 변화가 나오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 단백질, 그쵸? 단백질 치료제를 뚜렷하게 이제 유전자 조작 기술을 통해서 신물질 개발이나 특허를 보유하는데 이제 핵심 역량을 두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이제 제약 바이오이기 때문에 실적 부분보다는 이제 성장성이 좀 강조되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차트 흐름을 한번 보시면은 최근에 15,000원대에서, 그쵸? 15,000원대에서 급격하게 이제 저점이 높아지면서 오늘 신고가를 냈죠. 자, 물론 지금 차트상 정배열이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 변동성이 좀 더 커질 수는 있습니다. 다만 이 종목이 추가적인 어떤 거래량을 계속해서 일으키면서 저점이 더 추가적으로 이렇게 높아질 수 있을 것인지를 일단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만 1차적인 부분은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2만원 선 정도 지지를 확인하셔야 될 겁니다. 왜냐하면 캔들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1차적인 부분은 아무래도 2만원, 2차적인 부분은 17,000, 18,000원, 18,000원 정도를 잡고서 흐름을 보시는 것이 상대적으로 중요해 보입니다. 최근에 외국인들 수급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왔기 때문에, 자, 보시면은 최근에 이제 외국인들 수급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왔기 때문에 외국인들의 어떤 수급적인 동향을 잘 체크하시면서 대응하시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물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3분기까지 실적이 양호했기 때문에 4분기에도 실적이 양호할 경우에는 추가적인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한 흐름을 보시고 대응하시는 것이 중요해 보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이제 히든 종목이죠. 자, 오늘의 히든 종목 잠깐 말씀을 드리면, 자, 오늘의 히든 종목은 그 첨단의약품 취급을 하는데, 첨단 의약품에는 우리가 세포치료제, 그리고 조직공학제제, 그리고 유전자 치료제 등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 이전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세포치료제, 뭐 세포의 어떤 재생이나 이러한 부분들 이 이슈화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세포치료제는 질병치료제, 치료 및 예방 등을 위해서 살아있는 세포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동종의 이종 세포를 이용해서 세포 조직을 복원하는 이제 의약품을 주로 취급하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변동성이 좀 컸습니다. 그죠? 최근에 고점 형성 이후에 조정 이후에 다시 반등, 변동성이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러한 흐름을 감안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이 종목, 이 숨겨진 종목 여러분들이 리포트를 한번 받아보시고 싶다고 판단이 되시면 제가 다시 한번 마지막에 저희 홈페이지에서 어떻게 그걸 받으시고 어디에다가 번호를 남기시면 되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시 한번 이 캔들의 변동성이 좀 크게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유념해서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실적은 뭐 걱정 안 하시고 양호한 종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alphapro.net, alphapro.net, 저희 알파프로 홈페이지 주소죠. 저희 이쪽에 들어와 보시면은 다양한 핵심 기능이 나와 있고요. 특히 투자 정보에 들어와 보시면 데일리 이슈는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방송했던 부분들 나와 있고, 지금 상승 예상 숨겨진 종목, 자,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은, 자, 여기 나와 있죠. 자, 이렇게 클릭을 해 보시면은 여기 리포트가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리포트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클릭을 해서 열기를 하시면은 비밀번호를 넣게 되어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받으시기 위해서는 여기 주소로 들어오셔서 성함과 연락처를 남겨주시고 개인정보 동의하시고 신청해 주시면은 저희가 그 숨겨진 비밀번호를 순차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낙폭과대되어 있는 종목 잘 확인하셔서 좋은 수익 낼 수 있는 좋은 기회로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